답답한데 오늘은 나가볼까? 가방을 싸볼까나. 노트북 가져가긴 무거우니 아이패드를 챙기자. 그리고 또 나가자. 역시 가끔씩은 나와줘야지. 이 소리는 헉 너무너무 귀엽다. 어쩜 좋아. 흐흐흐. 안녕 냥아. 헤헤.
어서 오세요.
아, 하나 주세요.
냉.
헤헤, 이제 작업을 해볼까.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슬슬 당이 떨어지네. 디저트 하나 먹어볼깐.
5분 뒤.
핫이 초코냐 치즈냐. 녹차 맛으로 주세요.
냉.
다시 시작. 오늘은 잘 안되네. 걍 슬슬 나가볼까. 안녕히 계세요.
냉.
생각보다 일찍 나오게 됐네. 헉, 만화방이잖아? 오랜만에 가볼까? 안녕하세요.
Hi.
기본 요금제로 할게요.
이응 이응.
역시 만화방에 왔으면은 역시 이토준지 센세 만화지. 해외 내 세상이다. 으차. 이야 역시. 와장기가 이렇게. 흐아, 벌써 2시간을 봤네. 밥 먹으러 갈까? 혼자서 먹기 좋을 만한 게. 사장님 스테이크 덮밥 하나요. 히히. 우와 히히. 냠냠. 너무 맛나다. 평소에 먹던 거랑은 달라. 냠냠. 우와 잘 먹었다. 아, 뭐 살 거 없었나? 밖에 나온 김에 다 처리해버리자. 그럼 여기 들렸다가 여기 갔다가 이렇게 하고 집으로 가면 되겠다. 최상의 동선으로 가자. 드디어 집으로. 아이고. 진짜 오늘은 역대급으로 알찬 하루였다. 그래도 스위치는 못 참지 크크.
그렇게 새벽 내내 게임만 했다고 한다.
냉장고를 열어봐라.